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하나님, 살아가면서 화가 날 때가 참 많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것조차 힘겨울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